다시 한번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아우디 Q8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아우디 Q8은 이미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왔고 2026년형 모델은 그 존재감을 한층 더 강화한 업그레이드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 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진화한 만큼 이번 모델이 어떤 매력을 담고 있는지 여러분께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6 아우디 Q8은 첫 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더욱 넓어진 싱글 프레임 그릴과 날카로운 라인으로 다듬어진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하며 SUV의 육중함과 스포티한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더욱 입체감이 살아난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 디자인이 고급스러운 비율을 완성합니다. 후면부의 라이트 바는 디지털화가 더욱 강화되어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하며 한층 더 세련된 라이팅 시그니처를 통해 독보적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는 아우디 특유의 럭셔리 감성과 첨단 기술이 조화롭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2026년형 Q8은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가죽을 사용하여 지속 가능성과 프리미엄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대형 디지털 콕핏은 더욱 선명해졌고 햅틱 반응이 강화된 MMI 터치스크린은 조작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3D 오디오 시스템과 무드 라이팅이 어우러져 한층 몰입감 있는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쾌적하게 설계되어 패밀리 SUV로서의 경쟁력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2026 아우디 Q8의 핵심은 역시 성능입니다. 아우디는 이번 모델에 더욱 향상된 터보차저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해 연비와 출력의 완벽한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 변하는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 주행과 코너에서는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또한 아우디의 전매 특허와도 같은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탁월한 접지력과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2026년형 Q8의 중요한 변화 포인트입니다. 최신 ADAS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으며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은 안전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교차로 보조, 차선 중앙 유지, 예측형 크루즈 컨트롤 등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는 기능들이 더욱 정교해졌으며 차량 주변을 360도로 감지하는 센서들은 위험 상황을 미리 탐지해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아우디의 안전 철학이 기술 혁신과 함께 진화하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또한 connectivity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량 내 소프트웨어는 OTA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하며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은 더욱 자연스럽고 빠르게 연결됩니다. 개인 맞춤형 프로필 기능을 통해 시트 포지션, 공조 세팅, 오디오 설정까지 자동으로 최적화할 수 있어 차량과의 interaction이 이전보다 훨씬 인간 중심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디지털 키 기능도 확대되어 스마트폰만으로 잠금 해제와 시동이 가능한 점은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2026 아우디 Q8은 단순히 고급 SUV가 아니라 기술적 완성도와 디자인 철학, 그리고 미래 지향적 가치가 결합된 모델입니다. 기존 Q8 사용자뿐만 아니라 새로운 프리미엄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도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아우디는 이번 모델을 통해 또 한 번 브랜드의 방향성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SUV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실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아우디 Q8의 특징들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Wheels Vibe는 여러분께 최신 자동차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